네, 안녕하세요. 네, 제가 이번에 다룰 타로는 속마음 관련한 내가 생각하는 그 어떤 사람이든 괜찮아요. 헤어진 남자친구거나 아니면 나한테 마음이 있는지 없는지, 나의 좋아하는 향에 따라든지 그 어떤 일이든 간에 네, 다 괜찮습니다. 그 사람이 나에 대한 속마음이 이제 어떤지 속마음을 알고 있는 네, 속마음 타로입니다. 카드는 선택을 다 했고요. 네, 1번 카드부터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그 상대의 마음, 네, 헤어진 상대이든 아니면 썸이 끝난 상대이든 그 상대가 전반적인 나에 대한 마음과 속마음 등등 그 디테일한 마음들을 이제 열어보는 그런 타로점이에요. 네. 1번 카드 고른 분들, 상대가 나를 바라보는 마음, 이거를 먼저 이렇게 봤습니다. 상대는 나와의 어떤 관계가 많이 틀어졌다고 생각을 해요. 이 틀어진 이 관계를 다시 한번 회복을 하고 돌이키고 이러기에는 이미 좀 늦었다라는 그 생각이 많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제가 물론 다는 모르겠지만 이분은 우리 관계가 종료가 됐다. 여기서 더 이상 발전하거나 뭔가가 더 시작되기는 힘들 것 같다. 나쁘게 더 이렇게 뭔가 표현을 나쁘게 하자면 좀 이렇게 끝을 봤다라고 할까요? 네, 이런 생각이 지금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뭔가 방법이 없을까 생각은 해요. 어떻게 좀 도저히 우리는 해결점을 찾을 수 없을까? 다시 돌아갈 수 없을까? 그런 생각은 있지만 그래도 어떡하느냐. 마음을 접어야지. 이미 저질러진 일을, 그 틀어진 관계를 어떻게 이제 회복을 할 수 있을까? 이런 마음이 지금 많이 보입니다. 지금 이분의 마음은요, 솔직히 말하자면 이분도 답답한 게 참 많습니다. 어떤 문제 때문에 우리가 왜 그렇게 됐는지는 이분도 이해가 안 된다고 해요. 왜? 도대체 무엇 때문에? 이런 생각들이 많지만 지금은 나에 대해서는 더 이상 이제 마음을 주지 않는 것이 맞다라는 그 생각은 있습니다. 사실 이분도 나에 대해서는 마음은 있었어요. 이제 과거형으로 지금 보이기는 하는데 과거에는 마음은 있었고 이분 나름대로도 고민도 하면서 이럴까 저럴까 생각은 많이 했지만 결론적으로는 상처가 됐다 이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어떤 이분의 속마음을 들여다봤을 때는 나라는 어떤 이런 사람이 그 어떤 여자들, 다른 사람들보다도 많이 눈에 들어오고 정말 좋다, 호감이 간다, 마음이 간다라는 거를 느꼈지만 좀 일련의 사건들이라든지 예상치 못한 일들 등등 그런 갈등, 그런 과정들 속에서 지금은 좀 이렇게 엎질러진 물이라는 그 생각, 네, 그런 거를 다시 이제 뒤집을 수 없다라는 그 마음이 너무 좀 크게 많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네, 이분이 지금 어떤 나에게 바라는 게 뭐가 있을지 카드를 다시 한번 이렇게 봤을 때는요. 나하고 어떤 인연 자체의 연 자체를 완전히 끊고 싶은 마음은 아니에요. 속마음은요. 욕심인 거는 같지만 그래도 내가 우선 옆에 있었으면 하는 마음, 자기를 바라봐 주었으면 하는 마음은 가지고는 있습니다. 그게 욕심일 수는 있지만요. 그렇지만 이분 마음에서는 우리가 완전히 좀 그런 관계를 회복을 하고 다시 돌아가기에는 이분 마음은 내가 희생을 한다면, 내가 많이 굽힌다면 뭔가 이렇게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있어요. 네, 자기가 만약에 노력을 한다면 다는 아니더라도 8, 90%는 다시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있지만 솔직히 그렇게까지 하고 싶지는 않대요. 냉정하게 말하자면요. 그래서 사실상 이분 마음에서는 나와의 어떤 관계가 좀 돌이킬 수 없다라는 그런 생각. 하지만 이렇게 감정은 좀 마음속에는 좀 남아있어요. 이런 마음이라면 제 경험상 시간이 오래 흐르고 난 뒤에 다시 한번 감정이 생길 그런 가능성은 있더라고요. 시간이 정말 오래 흐르고 왜냐 감정이라는 건 또 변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런 상황에 따라서요. 그치만 지금은 아닌 것 같다. 이게 이제 큽니다. 두 번째 카드, 네, 2번 카드 고른 분들이에요. 그 사람의 속마음이죠. 네, 마찬가지로 나에 대한 속마음을 지금 열어봤습니다. 상대방은 나를 지금 원하고 있어요. 나라는 사람을 원하고 있는데 자기 마음대로 내가 이렇게 딱 손을 잡을 수가 없대요. 이분 마음에서는 내가 너무 어려운 사람이다.
알다가도 모르겠다. 이런 답답한 마음이 지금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분 마음속에는 나라는 사람을 알아가고 이렇게 관심은 있어서 어떻게든 이분 입장에서는 뭔가 해보고는 싶었는데 도저히 안 되겠대요. 내 뜻대로 이 사람은 뭔가 안 돼. 뭔가 자꾸 엇나가는 것 같아. 그러면서 자신감을 많이 잃어갔습니다. 나라는 사람을 좀 어렵게 생각을 했던 것도 있어요. 그래서 마음을 열고 다가오는 것도 이분에게는 너무나 큰 망설임과 용기를 필요로 하지 않았, 망설임도 있고 용기를 많이 필요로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만큼 이분에게도 점점 나를 대하고 나하고 어떤 관계 속에서 상처받는 일들도 많았다고 해요. 그거를 스스로 좋게 생각하고 다시 한번 이럴까 저럴까 희망을 가지고 이렇게 고민도 많았다고는 해도 자꾸만 그럴수록 공허한 마음, 힘든 마음, 갈등들, 서로 안 맞는가? 안 맞는 거 아닌가? 결국에는 자신 없는 쪽으로 생각이 많이 기울었다고 해요. 이런 마음들이 주로 보이는 경우에는요, 어떤 상황이 제일 가능성이 높냐면 서로가 마음은 있는데 연애 스타일이라든지 표현 방식이 너무 다를 때 서로가 이렇게 마음은 분명히 있고 이분도 나를 원한다고 보이고 내 마음 역시도 지금 그런 것 같아요. 이 상대에게. 하지만 서로 표현하는 거라든지 서로 어떤 성격이라든지 이런 거에 다르다는 걸 인지하고 그 아는 과정 중에서 본의 아니게 상처가 되면서 이분은 또 소심하게 상처를 받았던, 나를 가뜩이나 좀 어려워했는데 더 뭔가 자신이 없어진 그런 쪽으로 보입니다. 주로 좀 썸이 이러니 저러니 하다가 좀 썸이 잘 안 됐을 때 주로 이런 마음이 많이 보여요. 상대는 나라는 사람을 우선 여지는 계속 가지고는 있네요. 나하고 뭔가 다시 생기지 않을까? 뭔가 우리가 다시 기회라든지 뭔가 그런 부분들이 생기지 않을까? 계속 목말라 해요. 나를 생각을 많이 한다라는 거죠. 나를 원해요, 이분은요, 계속요. 근데 그 답답한 마음을 어떻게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 이분 혼자서 생각을 하다가 정리를 하는 쪽으로 이런 마음이면은 자기가 힘들지 않기 위해서 나를 이렇게 놓으려는 쪽으로 갈 수도 있거든요. 네, 지금 어떤 이분의 마음이 좀 그렇습니다. 나는 더 이상 힘들고 싶지 않다. 이거를 이제 놓아야 되나? 저울질을 하면서 마음속으로 갈등들, 네, 외로움들, 공허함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있어요. 사랑을 항상 갈구하는 분이에요. 외로움이 많은 사람이라는 거죠. 진실된 사랑, 그런 어떤 로망이 있는 분인데 나에게 마음을 가는 것이 자꾸만 이분 입장에서는 마음이 가는 것과 비례해서 자꾸 그만큼 상처도 되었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나 상처받고 싶지 않아. 여기서 마음을 접는 것이 나를 위해서 좋을 것 같아 라는 생각은 있지만 그래도 나를 원하는 그 마음을 어떻게 지울 수는 없는, 네. 이것도 물론 상황마다 너무나 다르겠지만요. 이런 분에게는 좀 솔직한 표현이 오히려 잘 통할 수도 있어요. 너무 막 어렵게 생각하기보다도 차라리 다이렉트로 나 좋으면 좋아, 나도 마음 있으면 있어, 이런 식으로 좀 솔직함이 잘 통하는 분이기도 해요. 이거를 한번 잘 참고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이 3번 카드 고른 분들 리딩 속마음 한번 열어볼게요. 상대가 나에 대한 마음이 이제 어떤지, 네, 그 마음입니다. 상대가 바라보는 나는요, 어떤 이성적인 그런 상대라기보다도요, 친구 아니면 동료, 어떤 적당한 선을 유지하는 그 정도 어떤 상대예요. 여자로나 이성적인 어떤 그런 상대로 생각을 하기보다도 일정 부분은 좀 이렇게 선을 두고 격식을 차린다고 할까요? 어려워하는, 네, 어떤 선을 좀 지키고 있는 그런 마음들. 이성적으로 여지를 주거나 이성적인 마음이 강하기보다도 조심스러운 그런 마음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이분은요. 네. 만약에 이제 이런 상황마다 다르겠지만 이 사람을 만약에 내가 마음이 간다, 좋아한다 그러면 짝사랑의 가능성이 높아요. 뭐 재회의 경우라면 상대는 우선 나에게 마음이 식었는데 내가 마음을 많이 이제 희망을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상대가 나한테 뭐 인간적인 정이나 뭐 그런 마음마저 없는 거는 아니에요. 하지만 그 선에서 그친다는 게 좀 아쉽습니다. 네. 뭐 다른 사람들과 만나는 그런 같이 어울려야만 하는 그런 상황이라면 그 정도 선은 이분도 지킬 거예요. 나하고 잘 이렇게 지내고 싶은 마음, 그런 잘 이렇게 지낼 수 있는 상황이라면 그 정도는 괜찮지만 그 이상의 어떤 마음을 나에게 더 이렇게 갖고 있는 그런 마음은 아닙니다. 이분이 생각하는 원하는 그 여성상하고 나하고는 살짝은 좀 상이에요. 다른 매력이 있어요. 네, 이분은 또 조금 자기하고 자기가 좀 의지할 수 있으면서도 정신적인 부분을 많이 원하지 않을까 그 생각은 드는데, 이분하고는 좋은 관계를 유지를 해 나간다고 한다면 그 정도 선은 이제 괜찮습니다. 내가 더 욕심을 내지 않는다는 거죠. 여기서 내 마음을 조금 더 이제 숨기고 이렇게 접어보는 거죠. 일정 부분 그 선에서만 이 사람을 대한다. 이제 그런다면은 큰 어떤 발전은 없겠지만 나쁠 것도 없는 그런 관계입니다. 네, 너무 아쉽습니다. 내 마음이 만약에 있다면 오히려 상처를 받을 수 있는, 네, 내가 너무 마음이 앞서간다면 돌아서서 올 수 있는 일들도 있을 거예요. 이거는 네, 감정을 뭔가 이제 크게 나에게 이렇게 느끼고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런 어떤 인간적인 감정, 네, 정, 이제 그런 거에서 그치고 있는 마음이 주로 보이기 때문에 조금 아쉽습니다. 이게 뭔가 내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다 안다라는 것, 다 이해한다는 것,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나의 마음은 이런데 당신 마음도 그랬으면 좋겠어 라는 거는 정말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왜 막 천생연분이라는 말이 있는 게 괜히 있는 말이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이제 4번 카드입니다. 네, 지금 4번 카드를 보고 있어요. 이 사람은 나를 운명의 상대자로 생각은 해요. 네. 먼 길을 돌고 돌더라도 결론은 당신이야. 이런 마음이랄까요? 네. 하지만 걱정도 많이 있습니다. 나를 운명의 상대라고 생각을 하고는 싶은데 이렇게 놓지를 않고 싶은 마음. 서로가 지금은 아니지만 언제가 되어더라도 나는 당신과 함께라는 어떤 그런 영화 속의 드라마 속의 그 한 내용처럼 나를 이제 인연이지 않을까, 운명이지 않을까 이렇게 마음속에 항상 두고 있어요. 하지만 지금은 어떤 상황인지는 다 제가 가늠할 수는 없겠지만요. 두 분의 상황이 좀 떨어져 있는 것, 가까이에서 뭔가 남녀로서 가깝게 알아가는 그러기에는 좀 거리감이 있지 않을까, 다른 카드들에서 좀 그런 부분이 보입니다. 이분도 섣불리 자기 마음을 내비칠 수가 없어요. 나를 참 매력도 매력이지만 이분의 이상형에 좀 내가 많이 부합을 하는, 네, 그런 쪽으로 보이거든요. 근데 그 표현을 지금 다 못하고 있어요. 이분도 그렇고, 그러기에는 상황적인 좀 어려움이라든지 좀 격식이라든지 등등, 네, 이분도 조심스럽게 마음속에서 나를 우선 품고는 있는 것, 드러내지는 않지만요. 네, 그런 쪽으로 보입니다. 좀 로맨티스트적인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생각이. 네, 역시 좀 그러네요. 지금은 이분도 지금 주어진 이 상황에 우선 더 욕심을 내지 않으려고 해요. 나와 어떤 상황인지, 나와 현재 어떤 그런 이렇게 관계이든지 간에 그게 다소 거리감이 있고 어렵더라도 더 욕심내지는 않겠다. 여기서 더 내가 뭔가 제스처를 어떻게 막 취하려고 그러지는 않을 것이다. 네, 현재는 그래요. 그러면서 속마음으로는 희망을 갖고 우선 지켜보고 있는 그런 마음이에요. 조심스럽지만 어떤 인연이지 않을까라는 그런 확신과 믿음, 그런 것들이 있어서인지는 몰라도 막 이렇게 지금 어떻게 하려고 하는 그 마음까지는 아니에요. 물 흘러가듯이 자연스럽게 두겠다라는 좀 그런 마음이라면 이해가 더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네. 항상 내가 마음에 있네요. 이분 마음속에는요. 네, 어떤 로망이랄까요? 네, 그런 것처럼 마음속에 내가 항상 늘 자리 잡고 있어요. 이분 마음속에는요. 네. 확 이렇게 가까워지거나 뭔가 서로 불꽃이 튀면은 너무 잘 어울리는 한 쌍의 그 커플이 될 것 같은데, 이분도 그럴 기회는 지금은 노리고는 있지만 움직일 수는 없는, 네, 좀 그렇습니다. 네, 상대가 너무 이렇게 뭐 표현이 없거나 뭔가 알다가도 모르겠다라고 해도 그러려니 우선은 좀 이렇게 넘어가 주세요. 상대의 입장에서는 나름 좀 기회를 엿보고 있는 게 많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4번 카드 고른 분들까지 제가 속마음 리딩을 해드렸어요. 마음이라는 거는 사실 다 알 수는 없어요. 알다가도 모르는 게 사람 마음이고, 사람 마음을 다 이렇게 가늠한다라는 거 그 자체가 원래 좀 힘든 일입니다. 타로점으로는 그 속마음, 재회운 등등 궁금한 질문들 이렇게 카드로 물어보면 카드는 항상 답과 조언을 같이 해줍니다. 네. 제가 오늘 준비한 이 타로점을 바탕으로 상대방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더 알아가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봐드린 거 영상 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혹시 좀 원하시는 주제가 있거나 이거 좀 보고 싶습니다 라고 하는 거 있으면 댓글창에 달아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 주제로 다음번에 좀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